다시 돌아온 @carsupdates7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6년 형으로 새롭게 출시되는 Daelim의 도시형 스쿠터 Steezer 125에 대한 모든 최신 정보와 업데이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모터사이클 브랜드 Daelim이 오랜만에 강력한 한방을 준비했는데요. 이번 Steezer 125는 디자인, 성능, 기술, 편의성 모든 면에서 한 단계 진화했습니다. 도시 출퇴근은 물론이고 감각적인 라이프스타일을 추구하는 라이더들을 겨냥한 모델로 다시 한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2026년 형 Steezer 125의 첫 인상은 단연 전면부의 날카로운 LED 헤드램프입니다. 노란색 주간주행등 DRL이 전면에 인상적으로 들어와 있고 전체적인 디자인은 공격적이면서도 미래적인 감성을 자아냅니다. 상단에서 보면 핸들바와 계기판 디자인이 한층 정교해졌으며 디지털 클러스터에는 속도, 주행거리, 배터리 전압, 연료량 등 다양한 정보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은 날렵하지만 동시에 프리미엄한 감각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성능 면에서는 여전히 신뢰성 높은 124.7 세제곱센티미터 단기통 공랭식 엔진이 탑재되어 있으며 도시 주행에 최적화된 CVT 미션과 함께 부드러운 가속감과 뛰어난 연비를 자랑합니다. Daelim의 테스트에 따르면 도심에서는 리터당 약 50에서 55km 정도의 연비를 보여준다고 합니다. 엔진 세팅도 조정되어서 정지 상태에서의 출발이 훨씬 부드러워졌고 전체적인 소음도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실제로 타보면 정숙성과 응답성 모두 만족스러울 것입니다. 서스펜션은 전면 telescopic 포크와 함께 후면의 모노쇼크 서스펜션이 새롭게 적용되었습니다. 승차감이 부드러워졌고 노면의 진동을 보다 안정적으로 흡수합니다. 차체는 새롭게 설계된 underbone 프레임을 적용해 더 가볍고 단단해졌으며 조향 안정성 또한 향상되었습니다. 브레이크는 전후 디스크 브레이크와 함께 CBS, Combined Braking System, 가 기본 적용되어 비상 상황에서도 제동력이 뛰어납니다. 색상은 이번에 메탈릭 블루와 실버 두 가지 고급스러운 컬러로 출시됩니다. 화려한 쇼룸 조명 아래에서 보면 각각의 컬러가 깊이 있고 고급스러운 반사를 보여주며 스쿠터의 곡선과 라인이 더욱 돋보입니다. Daelim이 공개한 마블 대리석 쇼룸 사진에서는 바닥에 반사된 라이트 효과까지 더해져 마치 프리미엄 자동차 브랜드의 전시처럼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전면 라이트와 테일 램프는 모두 LED로 업그레이드되어 야간에도 시인성이 뛰어나고 도시의 야경과도 잘 어울립니다. 실용성 또한 강화되었습니다. 시트 하단에는 full face 헬멧도 수납 가능한 넉넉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으며 전면 글로브 박스에는 USB 충전 포트도 내장되어 있어 스마트폰을 언제든지 충전할 수 있습니다.
시트는 더욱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거리 주행 시에도 허리와 엉덩이의 부담이 적습니다. 동승자를 위한 뒷좌석도 넓어졌고 발판과 그랩바가 더 편안하게 배치되었습니다. 2026년형 스티저의 또 다른 강점은 스마트 기능입니다. 스마트 키 시스템, 도난 방지 알람, 그리고 블루투스 연결이 가능해져 전용 앱을 통해 차량 상태를 점검하거나 GPS 기반의 위치 확인도 가능합니다. 이런 스마트 기능은 젊은 세대와 배달 라이더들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실제로 Daelim은 이 모델을 통해 스마트 모빌리티 플랫폼으로의 전환을 선언한 만큼 기술적 방향성이 분명하게 드러나는 모델이기도 합니다. 도시에서 출퇴근용으로 활용하거나 두 번째 이동수단으로 고민 중이신 분들에게 스티저 125는 탁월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실용성과 스타일, 최신 기술을 모두 갖춘 이 모델은 2025년 말 한국 시장에 본격 출시될 예정이며 이후 아시아 시장으로도 확장될 계획이라고 합니다. 가격대는 합리적으로 책정될 것으로 예상되며 경쟁 모델 대비 높은 가성비를 자랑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2026년형 Daelim Steezer 125에 대한 모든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더 많은 자동차 및 이륜차 소식, 리뷰, 비교 콘텐츠를 보고 싶다면 @carsupdates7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